인천에서 찌를 때 인천에서 찢은 대로 했어.
응, 아빠가 먼저 찍고 은찬이 줄게.
인천에서 찢었어. 인천에서 찢었어.
밤늦게까지 열심히 엄마의 환갑잔치를 준비하는 우리 가족입니다.
인천이었어.
윤지가 열심히 기획하고 준비했습니다.
야.
풍선에 바람도 넣고 있습니다. 찬이랑 같이 넣었어.
맞았어.
어, 은찬이가 저거 아빠 하는 거 도와줘.
응. 은찬아 이건 뭐야?
어, 이다, 이다.
뭐 같아?
이다, 이다, 이다.
음.
손가락 이렇게 하는 거 같아. 아, 그거 같아? 이거 같아.
오, 이거 같다. <laughs> 진짜 이거 은찬아 이- 이거 같다 진짜.
이거.
됐다.
그래서 은찬이가 정, 넣어줘.
어, 은찬이가 이제 넣어줘.
잘했습니다.
붙여줘.
우리 좀 봐봐.
열심히 만들었습니다.
바보야, 바보야. 봐봐. 또 있는 거 아니야?
시간.
또 있는 거 아니야? 또 있는 거 아니에요?
이제 다 했어. 이제 다른 거 할 거야.
다른 거.
11시 반이 돼갑니다. 집이 난장판입니다.
설거지도 하나도 안 했습니다.
괜찮아. 내일 무슨 날이라고?
음, 콜라리어도 이제 아니다.
아니, 아니. 토요일 날 말고.
누구 생일이야, 내일?
어,
내일 누구 생일이지?
어, 할머니.
할머니 생일. 은찬아, 저거 가져와봐. 이거 붙이게.
점점 완성돼 가고 있습니다.
안 봤네.
자정을 넘겼습니다. 어, 괜찮아?
오, 예쁘다, 근데.
어, 은찬아 진짜 예쁘다.
인천도
되게 예쁜데.
은찬이가 많이 도와줬지.
음.
이것도 찢어도?
점점 모양이 갖춰져 갑니다.
다 됐다. 아, 찍어봐.
완성!
완성입니다.
자고 일어났는데 다 떨어져 있네요. 결코 쉽지가 않습니다. 은결이는 그저 신나고. 엄마 이거 어땠어?
아유 감동이에요.
엄마 깜짝 놀랐지?
어 아니 내가 있잖아 들어서는데 내가 못 알아차렸더니 은찬이가 보라고 이야기해가지고 은찬이가 알려줘서 고맙게.
예. 예. 은찬아, 은찬아 할머 할머니.
은찬이가 하고 아빠가 좀 도와줬대.
은찬아 할머니 이거 한 거 몰랐어? 그래서 은, 은,
그러니까 은찬이가 가르쳐줘. 최고다. 우리 은찬이 최고다.
은찬이가 가지고 옵니다.
좀 옮겨주세요.
고마워.
찍어가지고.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안 해도 가자, 안 해도 가자, 가자.
우와, 뭐야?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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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우와.
은찬이도 여기 앉아라. 그게 뭔데?
은찬이가 가져옵니다.
가자, 가자, 갑니다.
우와.
자, 우리 주인공의 표정을 찍어주세요.
네.
자자자자자자.
우와 예쁘다.
그건 뭐예요?
은찬아 말하면 안 돼. 자, 쉬. 할머니 깜짝 놀라게 해도 쉬.
이거도 예쁘다.
일로 와, 일로 와, 은찬 일로 와.
은찬이 가르쳐 주세요.
은찬아 이거 은찬 비밀이지.
이야, 이야.
비밀이지.
은찬이 고마워.
은찬이가 어제 같이 준비했어.
와.
와.
아니 은찬이가 준비하고 아빠가 도와줬어. 응.
맞아.
아, 뜨거. 어?
뜨거워?
아, 뜨거.
우와.
은찬이 고마워. 우리 은찬이 최고.
이야, 멋지다. 자, 됐어요.
됐다.
됐다.
자, 다 모입시다.
아, 무섭다.
모입시다.
은찬 여기 봐봐.
은찬아 여기 보세요.
하하.
은찬 엄마 봐봐.
Happy birthday to you 쭉쭉 쭉쭉쭉쭉쭉
은찬 엄마 봐봐 엄마. 은찬 엄마 봐봐 엄마.
은찬 여기.
자 쭉쭉 쭉 시작하자.
은찬 이제 시작.
시작.
시작해 은찬이가.
생, 생일
생일
은찬이 시작해.
축하합니다.
합니다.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엄마.
사랑하는 할머니.
생일 축하합니다.
같이 불어주세요.
자, 우리 부르자.
은찬이 불어.
우와!
우와, 잘했어요.
됐어요.
은찬이가 불었어요.
고마워, 도와줬어.
한 번 더 할까?
어머.
어? 어? 이거 왜?
이거 이거 이제 할머니가 여기 풀어주세요.
이,
은찬이 풀어주세요.
괜찮아. 할머니가 할머니가.
너 너가 은, 은결이 받아.
은결아.
어.
뭐예요?
이야.
유, 유,
오.
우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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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우와, 뭐야?
환갑 축하드려요, 엄마.
우와! 어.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축하합니다.
우와.
우와, 들고 가는구나.
야.
우와, 멋지네.
이것도 은찬이랑 어제 같이 했어.
아, 은찬이가 많이 했구나.
와, 은찬이 고마워.
은찬아, 이거 할머니가 풍선 깜짝 놀랬지.
어땠어요? 이야.
응.
우와.
자 여기다가
야, 니네는 참 잘한다.
응.
이것도 열어보세요.
응.
어?
이거.
엄마 선물.
또 뭐야?
심하지. 진짜 뛰는
우와, 이게 뭐야? 우와.
때려요, 내가.
귀걸이네.
시도리.
윤, 윤지가 엄마한테 잘 어울릴 것 같다고 골랐어, 직접 가서.
귀걸이. 어. 어머나. 세상에.
야, 이런 거를 또 해주고 고맙다. 와, 고맙다. 은찬이 고마워. 와, 편지까지.
아이고.
이야.
이거는 제 선물이에요, 어머니.
어, 이거는 윤지가 산 거야.
어, 고마워. 어, 할머니가 그거 할게.
제제.
아, 고맙네.
저. 어머니도.
눈물 나네.
이거는 은찬이가 한 거야.
이것도 보석함도 같이 샀어요, 어머니.
은찬이가.
엄마 사랑해요. 오래오래 건강하세요.
아니요.
그래.
야, 은찬이가 한 거예요.
어머니 이거 한번 해보시면 안 돼요?
응, 엄마만 껴봐요.
네. 하고 가요.
은찬아, 할머니 감동.
할머니 감동!
할머니 감동. 난 눈물이 많아가 이렇게 잘. 눈물이 잘 난다. 은결아.
할머니 감동.
은결아. 은결이 얼마나 순하게 참여하는지.
어머니 마음에 드세요?
<laughs> 윤지가 많이 준비했어요.
음, 좋다.
어 예쁘다 예쁘다
와, 예쁘다.
음.
예쁘다.
잘 어울려요.
와, 예쁘다.
예쁘다. 그냥 데일리로 하실 수 있게 그냥 무난한 걸로 골랐어요.
아. 음.
어.
응.
또 이건 뭐야?
아, 야, 괜찮아. 그걸 그렇게
괜찮아, 그걸 던지면 어떡해.
이건 또 뭐야?
열어보세요.
아, 이걸로 가방 사라고? 와. 우리 둘째 아들도 참여했네. 어?
나 집에 가서 줄게 내가 돈을 못 뽑아가지고. 아 죄송합니다.
아직 생일날 하면 되지. 엄마 생일.
그러니까 그러니까 집에서 엄마 생일 할
어, 그래.
네,
아직 생일날
때 그때 줄게.
오늘은
남았지 뭐.
어.
응.
야, 이거 니네 무슨 돈 있어가지고 이래.
엄마.
넣어놓자.
괜찮아, 넌
예쁜 가방 나중에 마음에 드는 거 있으면 사세요.
꼭 사세요.
음. 그래, 알았다. 이렇게 니네 돈 많이 썼다.
할머니 생신 축하해요.
이거랑 합쳐야 돼.
응.
이거 가져가야 돼.
하나씩 이거
아이고.
이거 어
차에 실어 가야 되겠네.
대명 저기 콘도 가져가서 거기다 띄워놓으세요.
아유, 도둑 들어가네.
그걸 방에 띄어놔. 이모한테 자랑해.
자랑하셔야죠.
그래, 이모 가져가 버렸어. 아, 이거 좋더라 그러면서.
음.
이건 이제 이거 묻을 것 같아서
어이구.
응.
저, 저 이거 과자 하나 줄게요.
아이고, 니네 무슨 돈을 이래 많이 썼노?
하나 먹어. 아니야 아니야 안 돼. 저 밥 먹으러 가야 돼 지금. 내가 하나 줄게.
뭐 이 풍선도 이쁘지?
어, 이쁘다.
아빠도 엄마한테 축하 메시지.
어, 축하해. 그동안 애썼고 늘 행복하자.
와.
우리 은결이는
승훈이도 축하 메시지.
엄마 축하해. 쑥스럽네. 아빠랑 행복하게 살아.
아
나중에 여행 많이 다니고.
그래.
계산 보리밥집에 왔습니다.
이거 엄마가 딱 좋아하는 조합들이지.
감사합니다.
쌀밥은 좀 없어요.
아, 아 그래. 어? 아니야? 은찬이도 이렇게 잘 먹어요. 맛있어? 맛있어. 은결이도 맛있게 먹자.
로보트.
로보트다 로보트. 은찬아, 저 로보트 좋다 그치?
은찬이 피자 먹방 찍고 있어. 맛있어, 은찬아?
많이 다 또.
어, 많이 갖고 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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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많이 다 또.
많이 갖고 와. 어, 어, 진짜 많이, 그렇게 많이. 응.
은찬이랑 아빠랑 갔다 올게.
응, 안녕.